혹시 그러면 타자나 투수 이런 식으로 해서 한국 팬들이 약간 기억해야 될 선수 꼭 2세가 아니더라도 한 명씩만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저는 네. 타자 한 명, 투수 두 명을 꼽겠습니다. 먼저 타자 한 명은 많은 2세 선수들이 주목을 받고 있지만 결국은 류현진 선수와 호흡을 맞출 포수가 중요하다. 그런 면에서 이 토론토의 주전 포수인 데니 젠슨, 이 선수가 어떻게 보면 아주 좋은 드래프트 지명도 못 받고 그동안 많이 주목받는 선수는 아니었는데 정말 수비력이 뛰어나고 미트질, framing이 뛰어나요. 그래서 이 류현진 선수를 여러모로 정말 많이 도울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AJ 앨리스, 또 야스마니 그랜달, 또 윌 스미스, 또 오스틴 반스 이런 정말 좋은 포수들과 다저스에서 호흡을 맞췄는데 이제는 데니 젠슨이 짝꿍이 돼야죠. 예, 그래서 데니 젠슨 한 명을 야수 쪽에서 꼽고 싶고 투수는 첫 번째가 마무리 켄 자일스. 제발 블루는. 예. 아무래도 선발 투수는 마무리가 지켜주는 게 중요하니까 그래서 자일스 선수가 작년에 좋은 활약을 했던 것처럼 올해도 좋은 활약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한 명은 류현진 선수와 함께 원투 펀치를 이룰 선수가 지금 메이저리그에 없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번에 류현진 선수와 함께 토론토가 태너 로어크, 또 야마구치, 일본인 선수 야마구치, 또 체이스 앤더슨, 그리고 맷 슈메이커 이런 선수들이 같이 선발진을 이루게 되는데 이 선수들은 토론토의 향후 계획에 들어있는 선수들이 아니에요. 류현진 선수밖에 없어요. 나머지 자리는 유망주들이 올라와서 채워야 되거든요. 그중에서 네이트 피어슨이라고 이 선수가 104마일을 던져서 정말 모두를 놀라게 했던 네이트 피어슨 선수가 빠르면은 올 시즌 중반 데뷔를 해서 내년부터 토론토의 원투펀치는 류현진, 피어슨입니다.
160.
그래서 저는 세 명을 꼽고 싶은 게 포수 데니 젠슨, 마무리 투수 켄 자일스, 그리고 향후 미래의 원투펀치의 짝꿍 네이트 피어슨까지. 네.
사실 아직도 잘 익숙하진 않지만 많이 듣게 될 이름들이기 때문에 네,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렇죠.
그렇다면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올해 몇 등 정도 할 수 있을까? 사실 지금 당장 win now를 하는 팀은 아니잖아요.
네, 마음 같아서는 토론토 우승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현실적으로는 4론토입니다. 올해도. 네, 3론토도 아니라 4론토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양키스의 전력이 너무나도 좋고 템파베이의 그런 짜임새도 역시 대단히 좋고 심지어 템파베이는 작년에 연봉 총액이 메이저리그 꼴찌인데 포스트 시즌 간 거예요. 그리고 이 보스턴이 부자는 망해도 3대가 간다고, 물론 무키 베츠 선수가 떠나긴 했지만 여전히 보스턴 전력 좋은 팀입니다. 그래서 냉정히는 토론토가 4위를 하지 않을까. 다만 작년 시즌부터 좋은 성적을 내면서 5할 이상의 성적만 만들어내면 얼마든지 그거는 만족스러운 결과라고 봐야 될 것 같고, 혹시나 모든 변수들이 다 터진다. 류현진 선수 사이영상급 피칭하고 게레로 홈런 50개 치고 막 그런 식으로 된다면 와일드카드 정도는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네.
그 모든 if가 다 터졌을 때 와일드카드 정도 갈 수 있는 팀이다.
그렇죠. 네. 네. 네.
네.
아메리칸 리그의 전체적인 예상을 보면 중부지구에는 미네소타가 현재까지 강자긴 한데 미네소타, 시카고 화이트삭스, 클리브랜드가 약간 서부, 중부, 서부 동부에 비해서 밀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서부의 맹주가 휴스턴이었잖아요. 사인 훔치기 이제 못합니다. 게릿 콜 떠났어요. 그래서 뭔가 텍사스가 약간 휴스턴에 도전하는 분위기, 휴스턴은 여전히 강팀이긴 하지만 성적을 잘 내야 그동안 좋았던 성적이 사인 훔치기 때문이 아니라는 게 할 말이 생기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중부지구에서 게릿 콜을 얻은 양키스가 아메리칸 리그에서 가장 뛰어난 전력의 팀이 아닌가. 네, 그래서 저는 양키스의 이런 아메리칸 리그 우승과 월드시리즈 진출을 예상하고 있고, 내셔널리그 쪽은 저는 다저스 봅니다. 네, 다저스가 2017, 2018 월드시리즈 갔어요.
네.
준우승했는데 두 팀이 모두 사인 훔치기를 했던 구단들이고, 작년에 워싱턴에게 패했는데 그때는 모든 정말 그쵸, 워싱턴으로 쏠려갔죠.
우주의 기운이 다 워싱턴에 있었죠.
여기에 슈어저의 투혼, 그쵸, 예, 패트릭 코빈의 불펜 아르바이트 뭐 이런 것들이 다 터지고 또 FA가 되는 뭐 렌돈의 대활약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저는 무키 베츠를 데려간 다저스가 간다고 봅니다.
스트라스버그도 뭐.
그래서 다저스와 양키스의 월드시리즈 맞대결.
그것보다 저는 방금 표값이 얼마일까 <laughs> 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와.
다저스와.
야구야구 트래블 갑니까? 월드시리즈 때?
네, 이렇게 김형준 위원님과 토론토 블루제이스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단순히 이제 류현진 선수가 갔다는 팀이 아니라 4년 동안 저희 한국 팬분들이 막 오랫동안 지켜봐야 될 팀이기 때문에 많은 선수들 그리고 구장 그리고 그 토론토에 대한 이해까지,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메이저리그를 좋아하면 미국에 대한 이해가 생긴다라고 했는데 저희 팬분들은 캐나다에 대한 이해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제가 메이저리그를 업으로 삼고 있는 입장이긴 한데 한국 선수들을 응원하면서 보는 메이저리그의 재미도 있지만 메이저리그 그 자체의 의미 그리고 또 매력, 역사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메이저리그 그 자체로도 상당히 재밌는 콘텐츠고 또 이런 스포츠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류현진 선수가 토론토에 갔기 때문에 저는 토론토 블루제이스라는 구단이 가지고 있는 그 매력 자체가 메이저리그 30개 구단 중에서도 최소 한 10위 안에는 든다고 생각을 해요. 그만큼 재밌는 팀으로 갔기 때문에 올 한 해 저희와 함께 김형준의 야구야구 그리고 스포츠 DB와 함께 이런 류현진 선수를 응원하시면서 메이저리그의 매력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양한 콘텐츠, 다양한 기회, 그리고 야구야구 트래블 1, 2, 3, 세 번 정도 갈까요, 올해 저희가?
와, 갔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